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SGY 뉴스 김예린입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7월 31일부터 8월 2일까지 세상과 충돌하라 라는 주제를 가지고 하계 수련회를 했습니다.
2014년 중고등부의 하계수련회가 2박 3일의 여정으로 8월 초에 마무리되었습니다. 천안 나사렛대학교에서 시작된 이 수련회는 세상과 충돌하라 라는 주제를 가지고 진행되었습니다. 목사님들의 좋은 말씀과 함께 은혜 깊은 시간이었습니다. 다음번에 있을 2015 동계수련회도 함께 갑시다. SGY 뉴스 홍지수 기자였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중고등부에 대해서 불만, 궁금증, 바라는 점에 대한 얘기를 마음 놓고 익명으로 이야기할 수 있는 건의함이 만들어졌습니다.
8월 들어 건의함이 만들어졌습니다. 이 건의함에는 중고등부에 대한 불평, 불만, 바라는 점 등을 적어서 넣어두면 됩니다. 누가 넣었는지는 아무도 모르니까 걱정하지 말고 건의하시면 됩니다. SGY 뉴스 박형승 기자였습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8월 24일에 진행된 하계수련회 발표회에서 저희 중고등부는 구원열차 워십을 선보였는데요. 그 현장으로 가보시죠. <laughs>
8월 24일에 수련회 발표회가 열렸습니다. 우리 중고등부는 구원열차를 선보였는데요. 함께 감상해 봅시다. 이런 발표회에는 다같이 참여합시다. SGY 뉴스 김석원 기자였습니다.
네 번째 소식입니다. 9월 27일에 진행된 송탄영광교회 전교인 체육대회에 저희 중고등부 학생들과 선생님들이 많이 참석해주셔서 더욱 재밌었다고 합니다.
9월 27일 원곡초등학교에서 전교인 체육대회가 열렸습니다. 중고등부 학생과 선생님은 30명 정도 참여했습니다. 다양한 게임들과 프로그램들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아주 즐거웠습니다. 경품 추첨도 매우 열기가 뜨거웠었고 청팀이 백팀을 1350점으로 이겼습니다. SGY 뉴스 전민관 기자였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우리 중고 <laughs> 다시 다시 다시.
아, 찍지 마. 아, 이거 NG로 넣는단 말이야, 쟤. 쟤 NG로 너 무조건 넣어.
간다.
원곡초등학교에서 전교인 체육대회가 열렸어. 내가 뭐라 그랬어?
원곡초등학교.
내가 뭐라 그랬어?
몽곡초등학교.
아니야, 나 원곡이라 그랬어, 그치?
건의하시면 됩니다. SGY 뉴스 박형수. <laughs>
안녕하십니까. 저는 SGY 뉴스 김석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전민관 씨.
네.
오늘은 시사 토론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네.